안녕하세요. 한빛솔라 이준성입니다. 저희 회사는 재미있고 편리한 태양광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로서 휴대용 태양광 충전기, 태양광 조명장치, 그리고 frameless 태양광 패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휴대용 태양광 충전기는 사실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더 주목을 받고 인기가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캠핑이라든지 야외 활동을 넓은 자연으로 가고 거기에는 이런 전력 공급을 받을 수 있는 인프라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비상 상황, 지진이라든지 자연재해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을 수 없을 때 그때 저희 태양광 충전기를 비상 전력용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저희 한빛솔라에서는 이 태양광 에너지 솔루션을 사용한 다양한 실생활용 태양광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이런 것을 어떻게 팔아야 될지 어려움이 많았는데 경기도 시장상권진흥회에서 저희를 도와서 이렇게 해외에 판매할 수 있고 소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만들어 주셔서 이런 부분들을 적극 활용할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주식회사 두우리콤이라는 회사고요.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가지고 있는 주력 제품이라고 하면 이번 전시회장에 나온 B2C 제품으로 LED 화장 조명이라는 루미크리온이라는 제품과 루미크리온 미니라는 제품이 있고요. 저희가 또 B2B로 이번 전시에 나오진 못했지만 IR렛이라는 스마트 LED 조명 품군 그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가 B2C로 가지고 있는 이 루미크리온이라는 제품은 참 특별한 제품이에요.
자연광에서 보는 내 모습을 집에서도 볼 수 있게끔 만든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개념이 아직 국내 시장이든 국외 시장이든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좀 생소한 개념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보고 아, 집에서 자연광을 보면서 화장한다는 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집에선 화장이 왜 밖에 나가면 달라 보였는지 이런 것들을 실제로 좀 더 많이 깨달으시고 경험하시기를 좀 원하는 마음이 있고, 그렇게 해서 이 제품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전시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페어를 참여를 거의 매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참여한 것 중에 가장 많은 이런 마케팅 지원이나 이런 것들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바라기로는 이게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어요. 어떤 쇼폼으로서도 계속 진행할 수 있고, 뭐 어워즈나 다른 쇼룸이나 굉장히 많은 마케팅 지원을 해주시고 저도 조금 감동할 정도로 많은 걸 준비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마음 변치 않고 쭉 이런 지원사들이 소상공인들한테 지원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